자, 이번에는 복을 부르는 날짜, 손 없는 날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빠르게 안내드릴게요. 1월 7, 8, 17, 18, 27, 28, 2월 6, 7, 16, 17, 26, 27, 3월 8, 9, 18, 19, 28, 29, 4월 7, 8, 17, 18, 27, 28, 5월 7, 8, 17, 18, 27, 28, 6월 7, 16, 17, 26, 27, 6월 7, 16, 17, 26, 27, 8월 5, 6, 15, 16, 25, 26, 9월 4, 5, 14, 15, 24, 25, 10월 4, 5, 14, 15, 24, 25, 11월 3, 4, 13, 14, 23, 24, 12월 3, 4, 13, 14, 23, 24. 복을 부르는 길일입니다. 참고하세요.